황희 정승의 지혜. 너도 옳고, 그도 옳고, 나도 옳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조선시대 한 현명한 재상의 따뜻한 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너도 옳고, 그도 옳고, 나도 옳다. 이 말을 들으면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어쩐지 마음이 한결 편안해지지 않나요? 세상의 모든 갈등과 다툼이 사실은 서로 다른 관점에서 바라본 각자의 진실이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면서 말이에요. 이 아름다운 말을 남긴 분은 조선 전기의 명재상 황희 정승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단순한 옛 명언이 아닙니다. 육백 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져주고 삶의 방향을 제시해주는 살아있는 지혜랍니다. 잠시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마셔 보세요. 오늘 하루 누군가와 마음이 상했던 일이 있었나요? 혹은 내 생각과 다른 의견 때문에 속상했던 순간이 있었나요? 괜찮습니다. 우리 모두 그런 마음을 안고 살아가니까요. 황희 정승은 조선 초기 세종대왕 시절에 활동했던 분입니다. 무려 오십 년 가까이 벼슬살이를 하면서도 끝까지 청렴하고 현명한 마음을 잃지 않았던 어른이셨어요. 그런데 이 유명한 말이 어떻게 나오게 되었을까요?
어느 날 황희 정승의 집에서 일하던 두 하녀가 큰 소리로 다투고 있었습니다. 한 하녀는 이렇게 말했어요. 아니에요, 정승님. 저 사람이 먼저 잘못했다고요. 다른 하녀도 지지 않고 말했죠. 그게 아니에요. 제가 옳다고요. 두 사람 모두 자신이 옳다고 주장하며 황희 정승에게 판단을 구했습니다. 황희 정승은 첫 번째 하녀의 말을 듣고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그래, 내 말이 옳다. 그러자 두 번째 하녀가 더욱 격해져서 자신의 입장을 설명했어요. 황희 정승은 그 말도 들어보고는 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음, 너 말도 옳다. 이를 지켜보던 부인이 이상하다는 듯 물었어요. 여보, 두 사람의 말이 어떻게 다 옳을 수가 있어요? 둘 중 하나는 틀린 것 아닌가요? 그때 황희 정승이 빙그레 웃으며 말했습니다. 당신 말도 옳소. 이 일화에서 우리는 무엇을 느낄 수 있을까요? 황희 정승은 단순히 상황을 모면하려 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는 사람마다 서 있는 자리가 다르고 바라보는 시각이 다르며 각자의 사정과 마음이 다르다는 걸 깊이 이해하고 있었어요. 마치 같은 산을 다른 방향에서 바라보면 전혀 다른 모습으로 보이는 것처럼 말이에요. 너도 옳고, 그도 옳고, 나도 옳다. 이 말 속에는 정말 깊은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어렵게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 이미 알고 있는 진실이거든요. 첫째, 다름을 인정하는 마음입니다. 우리는 모두 다른 환경에서 자라고 다른 경험을 하며 살아왔습니다. 당연히 생각과 감정이 다를 수밖에 없어요. 내가 빨간색을 보고 아름답다고 느낄 때 다른 사람은 파란색을 더 좋아할 수 있는 거죠. 둘 다 틀린 게 아니에요. 그저 다를 뿐입니다. 둘째, 포용하는 마음입니다. 황희 정승의 말에는 내가 틀렸다는 판단이 없습니다. 대신 너에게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겠구나라는 따뜻한 이해가 있어요. 이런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면 갈등의 많은 부분이 사라집니다.
셋째, 겸손한 마음입니다. 나도 옳다는 말에 주목해보세요. 나만 옳다가 아니에요. 내 생각도 여러 가지 중 하나일 뿐이라는 겸손함이 들어있습니다. 이런 마음을 갖게 되면 신기한 일이 일어납니다. 다투던 사람들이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기 시작해요. 상대방도 나만큼이나 소중한 이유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걸 깨닫게 되거든요. 마치 서로 다른 언어를 쓰던 사람들이 같은 마음으로 대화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누군가와 다툴 때 정말로 상대방이 완전히 나쁜 의도로 그러는 걸까요? 아니면 그 사람 나름의 이유와 마음이 있는 걸까요? 대부분은 후자일 거예요. 모두가 자신만의 방식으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니까요. 그렇다면 이 육백 년 된 지혜를 오늘날 우리 삶에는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가정에서는 어떨까요? 부부가 서로 다른 의견을 가질 때, 아이를 키우는 방식이 다를 때, 당신이 틀렸어라고 말하는 대신 당신에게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겠네요. 나는 이런 생각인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말할 수 있어요. 부모와 자녀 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 애들은 왜 이래라고 한숨 쉬는 대신, 아, 이 세대에는 이런 방식이 더 자연스러운가 보구나 라고 이해하려 노력해 볼 수 있겠죠. 직장에서는 어떨까요? 동료와 의견이 다를 때, 상사의 결정이 마음에 들지 않을 때, 저 사람은 왜 저럴까라고 속으로 불평하는 대신 그분은 어떤 관점에서 그렇게 생각하실까? 라고 궁금해해 볼 수 있어요. 사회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 우리 사회에는 여러 가지 의견들이 충돌하고 있잖아요. 정치적 견해, 사회 문제에 대한 시각, 미래에 대한 전망까지. 이럴 때 내 생각만이 정답이야 라고 고집하는 대신, 아, 저런 관점도 있구나. 내가 놓친 부분이 있을 수도 있겠네 라고 생각해 볼 수 있다면 어떨까요? 물론 이게 쉽지는 않습니다. 우리 마음 어딘가에는 내가 옳고 상대방이 틀렸다고 생각하고 싶은 본능이 있거든요.
하지만 황희 정승의 지혜는 우리에게 더 평화로운 길을 보여줍니다. 싸우지 않고도 서로를 이해할 수 있는 길, 갈등하지 않고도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길 말이에요. 이제 잠시 조용한 시간을 가져볼게요. 편안한 자세로 앉거나 누워보세요. 눈을 감고 천천히 숨을 쉬어보세요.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이제 마음속으로 최근에 누군가와 마음이 상했던 일을 떠올려 보세요. 그때 상대방의 말이나 행동이 이해되지 않았나요? 이번에는 조금 다른 시각에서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도 나름의 이유가 있었을 거예요. 그 사람도 자신만의 상처와 걱정을 안고 있었을 거예요. 그 사람도 최선을 다하려고 했을 거예요. 너도 옳고, 그도 옳고, 나도 옳다. 이 말을 천천히 마음속으로 되뇌어 보세요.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마음이 조금 더 부드러워지지 않나요? 이것이 황희 정승이 우리에게 전하고 싶었던 마음인 것 같습니다. 세상을 조금 더 따뜻하게 바라보는 시선, 서로를 조금 더 깊이 이해하려는 마음 말이에요.
천천히 눈을 떠보세요. 너도 옳고, 그도 옳고, 나도 옳다. 이 아름다운 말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보세요. 황희 정승의 이 지혜는 우리에게 이런 것들을 알려줍니다. 모든 사람은 각자만의 진실을 가지고 있다는 것, 다름이 틀림이 아니라는 것, 이해하려는 마음이 판단하려는 마음보다 아름답다는 것, 그리고 우리 모두는 서로를 필요로 하는 소중한 존재라는 것. 오늘 집에 가시는 길에 혹은 내일 누군가를 만날 때 이 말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너도 옳고, 그도 옳고, 나도 옳다. 그러면 세상이 조금 더 따뜻하게 보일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의 마음도 조금 더 평안해질 거예요. 육백 년 전 한 현명한 어른이 우리에게 남겨준 선물, 오늘도 우리 곁에서 조용히 빛나고 있습니다. 마음이 힘들 때, 누군가와 갈등할 때 이 따뜻한 말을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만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혹시 너도 옳고, 그도 옳고, 나도 옳다는 마음으로 갈등을 해결해 본 경험이 있으시나요? 아니면 이 명언을 듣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과 생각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 모두의 하루가 평안하고 따뜻하기를 바랍니다.
너도 옳고, 그도 옳고, 나도 옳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